진짜 좋은 물이야. 이거 약수물이야. 갈 때 퍼가지고 가도 되는.
어우, 시원해.
이제 시간 날 때 이제 그런 거 소품 해줘.
아, 선생님, 그 삼각지역.
네, 삼각지역이야. 아니, 이번 출구 나오면 아, 여기가 아, 내 그 우리 그래서 여기가 그래서 취석정이야. 아, 있죠. 있는데 아, 힘들어. 여기 오세요. 필요한 거 없어요?
그게 나아요, 차라리. 그래, 그런 거 촬영해, 새소리.
고기 구우면 더 걸리잖아, 시간.
그렇지, 이거 먼저 먹어야지.
피자 비기네, 정말.
피자랑 무슨 만두 볼판을 두고. 이따 먹든가. 야,
있잖아. 여기 해리 쓰고.
연출이 더 강점이 있어.
거기 앉아 편한.
비디오, 비디오.
오, 진짜
안 건넜어.
오빠 여기 빨래터야, 빨래터. 빨래.
이동한 거 보니까 장교 출신이던데.
아, 진짜야?
응.
어떻게?
시골 애들 같아.
여기 있네.
오빠 여기 어항 만들었어, 일로 와봐.
꺼내버려. 아니야,
오, 휘청휘청 안 해.
그냥 아니 손으로.
잡았어? 나봐, 나봐, 나봐. 어? 모여있지, 거기.
응.
다 숨는 거지.
여기도 흙이 빠져나가. 없어. 없어요, 없어.
하나 있었어, 하나. 두 마리 있었네요, 두 마리. 진짜? 대박.
오빠, 오빠 잡아. 다리가.
아유, 아유, 아유.
오빠 막 휘청휘청거리잖아. 오빠 다리 막 휘청휘청거려, 그만 잡아. 어?
그럼 오면 이렇게 들어가.
여기 있다.
<laughs> 뭐야?
너네는 작겠다.
내 마리.
어!
다리를 풀려갖고. 열 마리. 열 마리.
10마리?
우와! 6마리 잡았어, 6마리.
와, 우리에게 일호량 양식을 주시네요, 오늘.
엄청 많아.
안쪽으로 가죠.
수족관이야, 수족관.
컵라면에 다 5마리씩 넣을 수 있겠어. <laughs> 이게 너무 좋아.
여기 돌이 되게 미끄러.
어딨어?
두 개 났어, 두 개.
봐봐, 나 궁금해.
뭐.
뭐가 어떻게
놔두면 고기 들어. 이런 데는 안 먹어. 이런 데는 통발을 날 때.
잡아주니까 남.
잡아준 거잖아. 아! 아니야, 큰일 나! 오! 야! 아!
엉덩이 하얀 바지 그냥 시커매졌다. 이게 다 묻어가지고. 똥싼 바지 됐다고!
들어가! 어?
똥싼 바지 됐다고!
아! 깊어, 여기!
그래.
야, 뭐야. 깜짝이야, 위험하네. 위험해.
올라가, 올라가. 여기 뭐 있다. 아이씨. 설사했어.
여기 진짜 미끄러워.
야, 옷 다 망가졌다.
신호 다 망가졌어.
어, 되게 미끄러워. 어, 여기 들어가면 안 되네.
뒤에 봐봐. 엉덩이 있는데 흰 티. 그래, 있긴 했어. 자. 엉덩이 바지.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음악 꺼야겠다. 이거 고기를 근데 여기서 구우면 안 되고 연기가 나니까.
아, 폼 안 나게 찍는다.
<laughs> 왜 따라다녀? <laughs> 그냥 멀리서 그냥 냅둬, 오빠.
맞아, 맞아. 옛날에 소인 무슨 행사 때 찍을 때
고기가 많이 불었던데? 물 먹어.
고기 벌써 먹어?
지금 고기 먹을 거 아니야?
점심 언제 됐다.
알았으니까.
수영하면 배고픈가 보다.
그러네.
옥수정차야?
먹어봐.
우리 새로운 유튜버 오늘 유튜브를.
많이 썩었는 거 잘해.
네. 아, 여긴 저 멋있어. 너무 힘들어.
쟤 이름이 뭔데?
저 물에 들어갔다 나왔으면 여기 저 상수에다가 한번 몸을 끼얹어 있지.
많아? 우리 물고기 다.
기다.
아, 퇴장시켜?
그럼.
난 퇴장 당할까봐 나는 야채
뒤에 사람. 아유, 고기 궁금하네.
응.
캠핑의 꽃은 고기지 뭐.
아니, 씻으면 되잖아. 그래서 그거
우리 피디들한테 맥주 샀어요, 씨. 내가 지출했어.
여기서 4배가 멀어.
열심히 하긴 열심히 해.
아는 내 형한테 연기를 배우다가 그 형이 이제 롯데월드 이제 감독이었나?
응. 어. MC 그런 거 아닌데 나 그런 거.
아니에요?
제목을 짓고 시작하는데 제목을 못 짓고 시작해. 자기도 어디 갈지 모르. 먼저 주고 거기에 맞춰서 시를 지라랬는데 근데 성인들이 돼가지고 그게
고기 드세요.
아이고.
어르신들.
아니고 이상하게 가는 거야.
왜?
아이고, 이거.
끓였잖아.
안 뿌렸다니까.
뭐 저 쌈장 있잖아, 쌈장.
그래.
거기 거기서 한 50m만 더 올라와. 그 고향 산촌 앞이죠. 가면 그 우쪽 거기서 30m.
있겠다며.
예, 예.
그래요. 질투들이 장난이 아니셔서,
지금요.
이쪽은 아예 손 떼고 이제 그 해외 쪽 좀 일 좀 봤었어요. 그 백화점 쇼시. 선생님도 그거 잘 하시잖아요.
맞아.
이 자식한테 좀 떨어져 앉아 쪽팔리니까 내가 막 그래. <laughs>
그러니까 나 오늘 여기서 한두 개 사가야 돼. 거의 그런 분들이 많아서 저는 그때, 그러니까, 네네.
뭐 떠나겠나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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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녕히 계시옵소서. 형제여, 내 온 형제들에게 절하며 작별하나이다. 여기 내 문에 열쇠를 돌려드리나이다. 또 내 집에 대한 온갖 권리도 포기하나이다.
어. 다 털고 가는 거거든.
오직 그대들로부터 마지막 다정한 말씀을
머리 좋다.
그게, 그게
간청할 뿐이다. 우리는 오랫동안 이웃이었나이다. 하지만 주기보다는 받은 것이 많았나이다.
천부경인 거 같은데.
이제 날이 밝아 어두운 내 구석을 밝히던 초롱도 꺼졌나이다.
아직도 외우세요?
아재 아재 바라아재 천지신명바.
오.
그게 한 시간이 넘어.
오.
내가 그걸 다 외워 암기해가지고 나왔다니까. 너무 그리 좋아서.
선생님, 본무신조!
복무신조는 저한테 복무신조.
아니, 스님이 되게 좋아하시겠는데.
<laughs>
나 그거 나 외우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 글이 그렇게 좋은 거야. 근데 그게 제절로 암기가 돼.
야, 여기 스튜디오 만들어 여기.
너무 글이 좋으니까.
머리가 좋은가?
여기.
이제 그 옛날에 그 이렇게 글이 책을 창세기 1장 1절서부터
어떻게?
제가 하는 일이 뭐냐면, 저는 프로듀서라는 게 뭐냐면, 제가 할 줄 아는 게 또 뭐냐면, 제가 카메라를 오랫동안 공부를 해가지고 제가 이제 좀 연출을 해요.
아, 오히려
아무튼, 아, 네, 네.
닦았어. 근데 또 거예.
네. 아무튼 저는 이제 그런 역할만 해요. 많은 걸 배울 수 있다는 거죠. 네.
선생님 많은 지식이.
아가씨였었어.
어! 얼마 잡았어요? 얼마나 잡았어요?
에이, 한두 마리 들어가니까.
예? 어때요? 아, 그거 망에 걸리는 거 거북이 없어요?
이 가지고 하면 되는데. 갑시다. 여기가 초저녁에는 여기가 따뜻해.
네. 응.
낮에 햇빛을 받아서. 근데 새벽 한 10시 되면 이게 차가워져요. 그러니까 지금은 좋은데 새벽엔 여기가 무지개 추워.
아, 새벽에도 많이 와버렸어요? 여기?
예?
새벽에도 많이 오세요?
여기요? 고기 잡으러.
응.
낚시.
아, 새벽에?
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가시 가지고.
후레쉬?
뭐를 의미했는가? 그러면 그 사람은 발전이 없어요.
네.
예를 들어서 그걸 시도를 해서 실패를 하더라도,
이 집에서 자는 놈 밥은 없고 나간 놈 밥은 묻어놓는다. 뭐든지 나 군고도 있었는데 근데 하나의 그게 저한테
근데 그 시행착오, 남자가 이런 일 저런 일 겪어보면
짧은 치마 입고 괜찮아요. 저도 남자이다 보니까 훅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 여자가 제가 되게 되게 마음에 들었나 봐요. 근데 청담동에서 그러네요.
온도가 뚝 떨어져. 응.
제가 비염이 심한데 지금
저 물은 우리나라에서 몇 개 안 되는 물이야.
딱 맞다, 그지? 그래?
여기 젓가락 이걸로 하나씩 드시면.
아니, 냉장고가 따로 없잖아. 저 약수물 있잖아요. 약수물. 냉장고.
그러니까 냉장고도 안 가져왔어 이번에.